오직 예수 그분만 내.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어떻게 모든 삶을 깨달았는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개인을 변화시킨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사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날마다 변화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영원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눈에 안 보이는 마귀 권세를 깨뜨리는 왕으로 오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요 구원자십니다. 오늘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만난 사람은 다 변화됐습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베드로가 복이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의 축복을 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세상을 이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자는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고 했습니다. 인생 문제를 풀 수 있는 모든 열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답답한 문제 있습니까? 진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만나 변화가 되었고, 요한복음 20장 25절부터 보면 예수님을 따르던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에 못자국과 창자국을 내가 만져봐야 구원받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확인하고 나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9장에 보니까 핍박자였고 정말 예수 믿는 자들을 감옥에 가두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핍박자요 해방자인 사울이 변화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 마게도냐, 아시아, 저 로마까지 복음화하는 전도자로 살아갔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로 십자가에 못 박은 원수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원수들이 예수님 만나가지고 다 변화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의 내적인 변화, 우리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모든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누리는 만큼 우리 현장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정말 가정이 바뀌고 교회가 바뀌고 또 우리 내가 있는 지역 현장이 정말 이 복음의 빛이 전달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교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말씀 운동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영접 운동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전도 운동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정말 중직자의 가정을 통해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 렘넌트의 모든 정말 기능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 오늘도 주인 되는 삶을 누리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다 변화됐습니다. 우리 인생에 답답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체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해서 모든 문제 해결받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말씀으로 내 삶을 이끄시는 주, 주의 교회를 통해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